청년이여, 인생의 근본 목적을 정했습니까? 목적 없이는 절대 진정한 힘을 낼 수 없습니다. 오직 출세만을 목표로 한다면 당신의 성공은 사회의 진정한 가치를 만들지 못합니다. 재능, 지혜, 인내의 근원은 내 삶의 사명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. 진정한 인재의 기준은 스펙이 아닌 인격입니다. 배려, 포용력, 그리고 정의로운 신념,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 인격을 위해 정신적인 투쟁을 하십시오. 나약함에 도전하고 고생을 거듭하며 자기 정신을 연마하십시오. 하지만 마음이 아무리 아름다워도 힘 실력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실질적인 힘이 없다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 수 없습니다. 이제 당신만의 필살기를 만드세요. 단 하나라도 좋습니다. 이것만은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다 라고 자신할 수 있는 무언가를 반드시 가지십시오. 사명과 인격, 그리고 힘. 이것이 세상을 바꿀 청년의 조건입니다. 도전하십시오.